예.
받아들여 받았거든요.
그, 그, 그거를 꽉 붙들어요. 네, 그걸 꽉 붙들어요.
예. 그래서 예 올해 그 이 고통이 하나님 그때 예배가 본 설교에서 하나님께서 이 고통이 니는 끝 끝이 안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올해 안에 반드시 끝나고 올해는 네가 비상할 것이라고 그런 말씀을 받았고 들었는데요.
예, 예. 네, 그럼 그거 말씀을 꼭 붙들어야 돼요.
음.
예.
네네. 그래서 목사님 정말 제가 그동안 목사님한테 도움 너무 받았지만은 그러나 요 올해까지만 좀 어 올해까지만 좀 목사님 기도 좀 집중적으로 해 주시면 그래 제가 건강도 좀 좋아지고 또 특히 정신 이게 특히 이거 제가 금방 설교에 대해서 분노에 대해서 좀 듣고 있었거든요.
네. 네. 아, 예.
그러니까 예 제가 요새 약도 인제 하루에 두 번씩 먹어요. 그 인제 너무 힘 그 학교 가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인제 아침에 밥 먹고 나서 한참 먹고 가고 또 저녁에 갔다 와서 한참 먹고 이렇게, 이렇게 두 번씩 먹거든요.
네.
옛날에는 저녁에 한 한 번만 먹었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래 가지고 이제는 좀 그렇게 되니깐요. 제가 제가 좀 부드럽고 수 수 온순하게 순화가 잘 될 수 있도록 목사님 제 건강 제 몸적인 육체적인 건강 저 물론 당연히 제가 정신 제가 신경을 써야 되지만은 그러나 목사님 기도도 좀 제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에 예민하지 않도록 있잖아요, 목사님.
아, 예. 네네네.
네. 이제 좀 자극들 받고 예민하지 않도록 스트레스에 그렇게 좀 기도를 좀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일단 이 모든 일이 다 끝나고 해결되고 정리가 되면 목사님도 지금 많이 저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그러나 지금 다 말할 수 없고 목사님 지금도 모르 지금 목사님이 모르시고 있는 부분도 좀 있기 때문에 이게 오늘 안에 끝날 수만 있다 끝나면 끝날 수만 있다면 제가 모든 게 목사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그때 가서는 모든 게 정리가 되고 또 목사님이 더 저를 아 몰랐던 부분을 아마 이해하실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네네. 네, 반드시, 예, 반드시 승리하고 반드시 그, 그 응답하시니까 이번에 그 받아 이번 해 올해 그 끝난다는 그걸 말씀을 딱 이상을
근데 일단 네. 네. 어 마침내 올해는 올해는 비상하리라고 하셨거든요, 하나님께서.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실감은 나진 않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.
네. 네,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.
네. 그래서 제가 목사님을 제가 힘들게 하고 괴롭힌다면 제가 오죽하면 제가 목사님한테 그러겠습니까, 목사님. 그렇게 좀 봐 주시고요. 제가 목사님한테 쪼금 일도 감정이 없고 목사님한테 좀 그런 것도 없는데 고마운 좋으신 분인데 제가 이렇게 목사님한테도 만약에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게 있다면 그거는 정말로 제가 너무 고통을 괴로움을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정말 이렇게 가까운 사람한테 좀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게 그게 결코 잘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저도 모르게 나 이렇게 한 건데 목사님 좀 저 좀 봐 이게 좀 용서해 주시고 제가 일부러 고의성을 가지고 목사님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고 싶은 마음은 정말 일도 없거든요.
아, 그렇죠. 네.
음 지금이라도 제가 목사님이 아니면 어디서 내가 제가 가서 상 이렇게 상담이나 예 말씀을 듣고 나누겠습니까. 우리 동네 목사님한테도 안 가는데요.
네.
음.
그래서 목사님한테 제가 한 목사님이 한번 제가 생각할 때 한 번씩 '아 목사님 속으로 생각에 아니 내가 이렇게 도와준 성도인데 도와줬는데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.'
하여튼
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, 저 제 생각에. 근데 그때그때마다 제가 목사님한테 일일이 풀어서 해석을 못 드리고 말씀을 다 못 드려서 그런데 항상 마음속으로 너무 죄송하고요. 그리고 쪼끔만 제가 좀 더 좋아졌을 때 일 년 이번에 일 년 안에만 끝날 수만 있다면 제가 원래 상태로 정신적으로든 다 회복이 되고 건강이 회복이 되면 정말 그러지 않거든요, 저는. 근데 이게 어쩌다 보면 그렇게 되네요, 목사님. 내가 너무 이렇게 수렁에 막 빠지니까 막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앞뒤도 안 보이고 막 살기 위해서 급급한 거 있잖아요, 목사님. 그러니까 그렇게 좀 봐 주시고 저는 일부러 그렇게 고의성으로 가지고 그런 생각은 진짜 추호도 없거든요.
음. 하여튼 저기 그 말씀 묵상하고 설교하고 그리고 어 항상 생각하는 게 중요하거든요, 생각.
네.
그래서 이제 어 항상 그 하나님의 말씀적 말씀으로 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말씀 붙들고 예.
네. 네. 그리고 예 목사님 목사님 말씀대로 제가 지금 상황에서 누가 잘했니 잘못을 떠나서 그리고 모든 걸 제가 다 말 목사님 말씀대로 제가 다 모든 걸 제가 포용을 하고 그리고 내한테 내한테 원인이 책임이 있다는 걸 아 그냥 그렇게 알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을 같이 악으로 금방 목사님 올려놓은 거 보니 올리신 거 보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이기라고 말씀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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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을 선 선으로 악을 이겨라.
예.
예.
네네네. 그 말씀을 그 금방 보고 있었는데 너무 좋았는데 사실은 그게 실천이 아 힘들었거든요.
네. 그렇죠.
음 그렇지 네 그렇지만 목사님 이제는 시간도 너무 오래됐고 뭐 뒤죽박죽돼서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누가 잘했는지 내가 누가 잘못했는지 그것도 모르겠어요, 목사님.
네.
그러니까 이제는 그걸 다 제 잘못으로 따지지 말고 이제는 모든 그 책임이 내한테 있다 생각을 하고 그 원인이 내한테 있었다고 생각하고 제가 받아들이고 이제는 무조건 학교 사람들이나 직원들이나 이렇게 누구든지 포용해서 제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끌어안을 수 있도록 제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기도는 못하지만은 못하 못하지만 그러나 그거를 원인을 자꾸 그 책임 전가를 할 게 아니라 모든 걸 제가 끌어안고 이제 제가 모든 사람을 끌어안고 이게 포용심이 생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, 목사님.
네네. 어 좋은 생각이고 어 그렇게 반드시 할 수 있어요.
네.
네.
예. 제가 그 뭐 따 제 잘못을 따져 봐야 뭐 하겠어요, 지금.
음 그래도 네.
뭐 그게 어 얽히고 설킨 관계인데 지금 뭐 그러니까
네. 그 이걸 문제를 해결하는 것 중에 가장 빠른 방법이 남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내가 빨리 변화돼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훨씬 빨라요.
네.
예.
네네. 그 저한테도 아마 분명히 많이 그거 힘들게 한 문제도 많이 있었을 거고 그 모든 걸 제가 끌어안고 정말 받아들여서 아 제 제가 제 제가 제 속 그러니까 제 편으로 편이라기보다는 제가 다 이렇게 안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사람이 좀 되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, 목사님.
그래서 네네. 하여튼 기독교는 사랑과 용서니까 예.
네. 그래서 정말 '아 저 사람이 저렇게 달라졌구나. 아 저 사람이 우리 안 그 어 뭐.